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고기 덩어리살을 넣고 묵은김치 찜을 해보겠습니다. 돼지고기는 600g, 김치는 중간 포기로 2분의 1쪽, 양파는 반 개 정도, 대파는 1개 정도, 고추는 2개 정도, 냄비에 양파를 먼저 깔아주고 김치를 이렇게 깔아주고 그 위에 돼지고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올려주고 김치 국물을, 신김치 국물은 넣어주면 좀 안 좋겠지만 너무 시지 않은 김치 국물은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양념 장을 만들어 주겠어요. 고춧가루 2스푼, 참치액 3스푼, 맛술 3스푼, 설탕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 정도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가에 이렇게 부어주세요. 폭폭 끓여주겠습니다. 보글보글 맛있게 졸여지고 있어요. 이제 국물이 좀 먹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덜 졸여주고, 국물이 좀 없어도 좋다 그러면 더 졸여주면 돼요. 이제 파 좀 넣고 고추도 넣어주겠어요. 후추 약간 넣어주고 맛을 보세요. 밥 위에다가 김치를 걸쳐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어요. 다 끓었어요.